근데 나 이번 달 잘하면 또 한도 털릴 것 같아. 왜냐면은 지금 대마를 진심으로 키우고 있어가지고. 진정 돌대, 진정 돌대, 흥분 공감, 진정 공감. 이발 개같네 진짜. 나 잘 붙네 쓰레기. 금강산 뭐하는 거야 진짜. 게임에다 뭔 짓을 한 거야.
너무 재밌어 보이네 로아.
야, 템템버린 디코드로 와. 돌 하나 줄게. 한번 깎아봐.
자, 원한 3번 가죠. <laughs> 근데 이거 뭐뭐 떠야 돼?
여기 위에가 97이 나와야 돼. 아래는 없으면 없을수록 좋은데 일단 97이 나와야 돼.
에?
여기서 잠깐 노돌리가 왜 97돌을 깎으려는지 아직 로아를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면, 로아는 어빌리티스톤이랑 악세를 통해 각인을 맞추는데 이 각인 세팅의 한계치인 333332를 맞출 수 있는 최소 조건이 97돌이기 때문이다. 아, 16도 가능하다. 그렇다. 깎을 돌은 많은데 깎을 머리가 없는 노돌리는 빡빡이다.
그러면은 돌대. 반감.
오.
돌대.
아.
원한. 돌대. 뭐야? 원한. 돌대. <laughs> 돌이 이상한데.
템템 이거 다 붙어야 돼.
<laughs> 원한.
다음.
공감. 아, 공감. 공감. <laughs> 공감. 그러면 이제 퐁당퐁당이니까 원한. 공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공감. 공감. 돌대.
오.
공감. 돌대.
돌대?
공감.
아, 아래는 두 번 실패해도 되고 위에는 한 번 실패해도 돼. 그러니까 데카 3개 남았어 지금.
오케이. 원한.
오.
원한.
오.
뭐? <laughs> 원한.
오!
돌대.
오. 아.
몇 번을 붙은 거야?
아쉽네. 와, 어지럽다 진짜.
돌대 둘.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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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대. 도리님, 계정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에?
이상해요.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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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대 둘. <laughs>
돌리님 명훈님 오셨어 부르자.
고마워.
나보다는 잘 깎을 거야.
그래 템템 고생했어.
힘내보. 어.
반갑습니다, 돌리 형.
도와줘. 아, 돌에다가 나도 한 300 쓴 거 같아 지금. 존나 안 나온다 진짜.
에바다. 자, 일단 형 따라해봐. 돌은 운이다.
돌은 운이다. 야, 나 지금 공감 받고 시작하고 싶어. 오늘 진짜 25% 장난 없어 진짜.
박아봐. 원한 돌. 원한 한 번 더. 돌대 한 번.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공감 한 번. 돌대 한 번. 공감 한 번. 공감 한 번 더. 원한 한 번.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돌대 한 번. 공감 한 번. 공감 한 번. 원한 한 번 더.
아! 존나 아깝다. 와, 970이었네 딱.
이게 45를 못 뚫어서 졌어.
그러니까 와, 나 돈 벌써 다 썼어?
뚫어서 했어.
와, 미쳤다.
얼마 썼는데 방금은?
오늘 얼마 질렀는지 좀 봐야겠다.
안 보는 게 나을걸?
아, 오늘만 120만 원 썼네. 와.
120만 원?
야, 깔끔하게 150 채우자. 어때? 깔끔하게 딱 150 채우자. 그냥 그거 그냥.
이게 다 띵혼자가 97돌 깎으면서 시작됐다.
<laughs> 아이, 뭘 제가 구체를 깎으면 시작해요. 맞나? <laughs> 방제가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해야지네.
너 때문이야.
형 빨리 바꿔. 오늘 97돌 깎아야지로 바꿔.
안 되겠다. 오늘 방제 잠깐 바꿔야겠다. 오늘 존나 열심히 해야지. 야, 히사시부리.
7돌 오너 우리 쫀득님 아니야.
아유, 97돌 두 개 오는 명훈님 아니야 이거.
아유, 반갑습니다.
야, 가자. 그래, 가보자.
두 번 따닥하고 두 번 성공하면 반감 한번 딱 찍자. 반감. Good. 쌤. <laughs> 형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형이 지금 마우스 클릭질에 진심이 아니야 지금.
진심 어린 끌어치기를 하라고.
자세 고쳐갖고 손 한번 씻고 와 빨리 가서.
저 무릎 꿇었습니다 지금.
오케이. 돌대 두 번 따닥. 아니 이거 손 한번 씻어야겠네 진짜로.
얘돈 둘. 얘돈 한 번 더.
아,
얘돈 둘. 뭐야?
이거 75% 구라야 이거 진짜.
돌 대 둘. 원한 둘.
아, 어지럽다 진짜.
원한 둘.
아, 씨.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근데 내가 명훈님이랑 돌 같이 깎으면서 느낀 건데 명훈님의 괜찮아 할 수 있어는 믿으면 안 돼. 저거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냥 희망 고문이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이꼴 너 X었어요 진짜. 얘돈 두 번,
쫀득님 토스, 토스.
돌대 두 번. 와 지리네 진짜로. 얘돈 두 번. 얘돈 한 번 더. 공감 한 번. 얘돈 한 번. 다 붙이면
야, 이씨.
아, 다 붙이면 된다.
됨 이제. 어? 어?
아, 까비 까비. 초반에 억까당한 게 너무 커 이거. 아,
원한 한 번. 루팅 돌대. 이감. 이감 두 번. 와 진짜 이감 두 번.
이거 역배 한번 걸어야 돼. 역배 한번 걸어야 돼 이거.
원한을 걸자. 이감. 와 진짜 씨. 아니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는.
돌은 운이다.
666 C.
돌대 두 번 따닥 가자. 상남자. 돌대 두 번 따닥. 씨. <laughs> 저바 두 번. 와 씨.
<laughs>
원한 두 번. 반감 한 번. 나이스. 원한 두 번.
아, 없다. 다 썼네.
무서운 컨텐츠를 만들었어, 은선이 형이.
왜 이렇게 비싸? 누가 깎고 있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비쌀 리가 없다고. 누가 깎고 있는 거야 이거?
당신이요.
오케이, good.
신호노이라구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와, 저도 97 깎는 중인데 같이 힘냅시다.
오, 씨.
야, 근데 이거 진짜 깎으면서 느끼는 건데 선택받은 자만 얻는 거다.
돌 대 돌.
저밭 둘.
와, 씨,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억까야.
돌대 둘. 돌대 한 번 더. 공감 한 번. 돌대 한 번. 돌대 한 번 더. 돌대 한 번 더. 공감 한 번. 공감 한 번 더. 공감 한 번 더. 돌대 한 번. 돌대 한 번 더. 돌대 한 번 더. 돌대 한 번 더. 공감 한 번. 공감 한 번 더. 원한 한 번. 원한 한 번 더. 공감 한 번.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아, 야수 좋았다.
아, 졸라 잘 되는 돌이었네.
아, 좀 아까웠네 이거. 처음에 두 개 실패한 게 너무 크다.
원한 둘.
아, 진짜 이거 존나 억까다.
25%가 첫 타에 안 터진 게 없어.
그니까 돌대 둘?
돌대 둘.
야, 이거 반감 한번 걸어볼까?
반감? 그래, 걸어봐 그냥.
야, 하나 더 박아볼까?
하나 더 박아.
아, 안되네, 안되네.
돌대 하나.
아, 존나 어지럽다 진짜.
한 번만 오면 돼. 이 기회가 여러 번 주어졌어.
와, 시세 다 곱창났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먹고 살아야죠. 야, 됐어.
왜?
돌대 저봐 내가 싹쓸이했어.
<laughs> 돌대 한 번 더.
아이씨, 야. 아, 와, 개.
공감 한 번 더. 공감 한 번 더. 공감 한 번만 더.
야, 이씨, 딴 거야, 딴 거야, 딴 거야, 딴 거야.
공감.
아, 진짜 개 억까에 너무 많이 당한다 여기 진짜 디버프. 이 형님도 꺼내야겠다. 안 되겠다.
원한 두 번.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원한 한 번 더. 공감 1. 원한 한 번 더. 돌대 1. 공감 한 번. 돌대 1. 원한 한 번. 돌대 1. 하!
와, 나 오늘 돈 다 썼어 또? 와, 미쳤다.
멈춰.
뚫어 뚫어.
멈춰!
그냥 딱 이것만 하고 자자 우리. 가자!
돌대 둘. 돌대 한 번 더. 돌대 한 번 더. 반감 한 번. 돌대 한 번. 돌대 한 번 더. 반감 한 번.
아,
반감 한 번 더. 저벗 한 번. 돌대 한 번. 반감 한 번.
아,
반감 한 번 더. 돌대 한 번. 반감 한 번. 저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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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반감 한 번. 오케이. 저벗 한 번. 저벗 한 번 더. 돌대 한 번. 저벗 한 번. 돌대 한 번.
제발 씨, 제발 부탁할게요 카사기야. 아, 씨, 아, 아우,
돌대 두 번. 공감 한 번.
Good.
돌대 두 번.
돌대 두 번.
아.
저밭 두 번. 공감 한 번.
Good.
저밭 한 번.
아, 씨.
괜찮아, 괜찮아. 저밭 한 번 더. 저밭 한 번 더. 45까지는 성공해야 돼. 저밭 일단 한 번 더.
그치.
공감 한 번. 돌대 한 번. 공감 한 번. 공감 한 번 더. 돌대 한 번. 돌대 한 번 더. 공감 한 번. 돌대 한 번. 돌대 한 번 더.
하, 제발 뜨더라. 그렇지.
공감 한 번. 이거 나머지 올 45로 갈게.
간다.
그렇지. 공감. 저밭. 공감. 저밭. 공감. 저밭. 저밭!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씨! 명훈아! 명훈아, 고맙다!
돌려, 돌려, 돌려.
아, 씨! 아, 내가 이겼어!
나이
아, 씨, 눈물 나.
나이스.
아, 명훈아, 고맙다. 명훈아, 뭐 먹고 싶어.
와.
명훈아, 밥 사줄게.
형 아니야, 형 아니야.
아, 씨.
와.
아, 씨. 사이카 형님한테도 안 울었는데 97돌한테 우네.
아.
개쓰레기 게임, 씨발.
개나이스.
진짜, 야, 너 언제 시간 되냐. 형이 밥 사줄게, 진짜. 제발. 밥 사주게 해줘라, 야.
밥, 오케이. 아, 종씨 오셨어요.
보고 있었어. 축하해.
아, 고맙다. 야, 15일에다가 971이야.
결국에 해냈구만.
미쳤어. 야, 이러면은 원한 정각을 띄워야 되네.
동숙한 도망쳐.
우리 내일 신나게 동숙님 한번 놀려보자고. 푹 자고 일어나서 보자고.
그래, 야, 다들 고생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고생했어.
와, 근데 97돌 기회비용 정확하게 한 300만원 되네요. 대마 존나 열심히 해야지. 아, 근데 좀 애매한 게 521 받고 나머지 하나를 뭘 박지? 포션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이거 좋은 건가요? 야, 나 300만 실링이야. 잠깐만, 어디서부터 깎은 거야, 돌을? 어이, 1000만 실링이었네? 700만 원 쓴 거야? 돌에다가만? 돌 한 번 깎는데 얼만데?
PN 이러다 띵우님 심하게.
3,500번이야? 대충 4,000번 눌렀다고요, 오늘? 와, 어지럽네.